점프. 태클. 앞죠? 야, 가드하네. 이렇게 가드하지 말래요. 예. 상대방 실수. 기를 다 쓰고 싶은데 네임스 때문에 그러지 못하겠어요. 이기면 모르겠지만 지면은 네임스 완전 빈 깡통이라. 인터셉트 없는 캐리어랄까? 아, 아파. 태클. 점프하고. 나 이거 안 했는데 사지를 못 화염했는데. 예. 저게 앞으로 가기 때문에 저게 안 맞았어? 자, 또 잡기. 태클. 태클. 안 맞네? 뛰어. 뭔 깡에 뛰는 거. 도대체 뭔 깡으로 뛰시는 겁니까? 나이스. 이러면은 기아 낀 게 베스트였다. 그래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오, 나이스. 각성 크리스가 다 하는데? 가크리. 아우, shake it. Shake it. 같이 맞네요. 태클을 해볼까? 사지를 무는 화염이 씹히다니. 아, 아파요. 자, 상대방도 역가드를 잘해요. 그 점 기억해 놔야 되겠군요. 앞지. 태클. 아, 반격기. 너무 싫어, 반격기. 이렇게 돼야지 사지를 무는 화염이 무적시간이 빵빵한데. 아. 크리스가 마무리했으면 정말 좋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 같이 맞네? 뛰어? 어떤데? 장풍 아파요? 잘 맞고. 와, 저걸 못 막어? 이걸 못 막어? 어려운 건 잘 맞고 쉬운 건 못 맞고. 점프. 찔러보고 또 찔러보고. 야, 망했다. 이 어떻게 이겨 이거. 기안 쓰면 게임이 더 갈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썼는데. 찔러. 얘야.
그렇게 한다고? 나 키 좀 모으자. 쉣. 아파요. 나 좀 때려야지. 너만 때립니까? 오, 예. 김 온다. 어, 김 와. 키 두 개면은 또 몰라. 키 두 개? 너 무서워해야 될걸? 어. 그렇지. 아이, 아파. 또 굴러? 어, 쉣. 나! 굴러. 뭔가 짜증이 나긴 하는데 포기할 순 없죠. 저기서 기를 모으면서 이기자. 각해 기를 주기 싫다? 와, 어떻게 불렀어. 문제는 귀가 두 개가 아니란 거야. 자, 상대방 이제 피 더 까였다. 나 이거 안 했어. 안 했는데 이상해 나가. 오, 예. 불러? 누구 맘대로 그러래. 어. 런. 어. 한 대. 한 대면 돼. 아프죠? 이야, 그러네요. 아, 졌다. 찔러. 아, 그러네? 이거 지면 안 돼. 어, 왜 실수해? 지면 안 돼요. 아이, 아파. 저거 넘어가는 거 어떻게 캐치하지? 어. 안 돼. 아프지? 야, 저게 또 안 뛰어져? 어.
니가 그럴 줄 알았어. 기분 잡기. 압박해볼까요? 카운터 안 떠 이게? 말도 안 돼. 저게 왜 카운터 안 뜨죠? 레일스핀 중이었잖아. 기술 중이었는데 왜 카운터 안 떠? 저게 또 안 맞네요. 이게 뭐 키가 작은 게 벼슬이라니까? 어떻게 하려고 걸렸냐? 내 공격이 너무 뻔했니? 지르기가 너무 뻔했어? 이건 안 뻔했나 보군요. 그러니까 맞았을 거 아니야. 오, 각해. 카운터 안 뜨네. 나이스. 저 각성 크리스도 키운 적 있거든요. 2002 때. 홀리 쉣. 반격기? 저게 반격기가 되나요? 기본기 미리 깔아잖아. 그러면은 판정이 사라져서 반격 나올 타이밍이 없을 텐데. 샹페이 저거 반격기가 좀 이상한 반격기라 판정이 남아있어야 반격기 기술이 나가는 건데 왜 반격기가 나간 거냐. 아, 아파. 그만해. 또 네미스로 알 수 없는 싸움을 해야 되네요. 샹페이가 기가 막히기 때문에. 아, 큰일났다. 나 같으면 기 쓴다. 기를 아껴? 아, 기를 쓰긴 하네요. 어, 예. 죽었다. 난 이런 싸움이 정말 싫은데. 아, 개뽀로. 아, 개뽀로. 나이스. 그럼 일단 쿨라 사망. 어. 뛰어? 누가 그렇게 하래, 게임을. 예? 어, 예. 누가 그러래? 아까부터 존나 그러더라. 자, 이렇게 해서 10대5 게임 끝.